김주하의 진실'에서는 장윤정의 어머니 육흥복 씨의 인터뷰가 공개됐다. 드디어 밝혀졌다. 장윤정 엄마 장윤정과 이 년째 법정 공방 이유? 남동생 월급 압류 때문. 가수 장윤정 어머니 육흥복 씨가 심경을 고백했다. 지난 사 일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엠비엔 뉴스팔 김주하의 진실'에서는 장윤정의 어머니 육흥복 씨의 인터뷰가 공개됐다. 이날 방송에서 육흥복 씨는 내 잘못으로 알고 있다. 다른 아무 잘못이 없다고 생각한다. 아무리 생각하고 뒤를 돌아봐도 내 잘못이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육흥복 씨는 장윤정과의 법적 갈등으로 인해 동생 장경영 씨의 월급이 압류되고 있다는 것과 관련해 동생 월급 압류가 들어왔다. 그런데 장윤정이 아픈 애기들 써달라고 기부금으로 일억을 냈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슬펐다. 아마 내가 전생에 나라를 팔아먹은 죄인이었나 보다. 나에게는 윤정이라는 딸이 있지만 아들도 있다. 이 아들도 작은 명예가 있다. 이 아이의 명예를 지켜주고 싶다며 지난 이 년간 장윤정과 지속적인 공방을 벌인 것에 대해 설명했다. 육흥복 씨는 장윤정과 사위, 손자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냐는 물음에 도경완 아나운서를 사위라고 본 적도 없지만 부족한 윤정이를 안아주고 보듬어줘 감사하다고 고마움을 드러냈다. 또한 이런 자리에서 표현하게 돼 부끄럽기 짝이 없다. 우리 연우가 내 딸 자식이지만 너무 안고 싶다. 안아보고 죽으면 한이 없다. 이것도 욕심일 것이다고 밝히며 눈물을 보였다. 특히 마지막으로 육흥복 씨는 장윤정에게 너무 사랑하고 너무 소중한 내 딸이었다. 좋았던 때만 생각하면서 가슴에 품고 살겠다며 애틋함을 표했다. 가수 장윤정 엄마 육흥복 씨가 방송을 통해 심경을 고백한 가운데 과거 장윤정의 남동생이 직접 공개한 문자 메시지 내용도 재조명되고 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방송된 채널에이 박종진의 쾌도난마에는 장윤정 엄마 그리고 남동생이 함께 출연했다. 이날 남동생은 누나인 장윤정에게 받은 문자 메시지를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공개된 문자에서 장윤정은 네가 돕지 않으면 정말 누나랑 아빠는 이 나라 떠나야 해. 누난 은퇴해야 하고 잘못된 일 바로 잡는 거니까 제발 도와줘라고 이야기했다. 이에 대해 장윤정의 남동생은 누나가 엄마를 정신병원에 입원시키기 위해서 가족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데 누나와 아버지가 동의했으니 저는 전화 유선으로만 동의하면 된다는 내용으로 보낸 글이라고 설명해 충격을 주었다. 한이 없다. 이것도 욕심일 것이다고 밝히며 눈물을 보였다. 특히 마지막으로 육흥복 씨는 장윤정에게 너무 사랑하고 너무 소중한 내 딸이었다. 좋았던 때만 생각하면서 가슴에 품고 살겠다며 애틋함을 표했다. 가수 장윤정 엄마 육흥복 씨가 방송을 통해 심경을 고백한 가운데 과거 장윤정의 남동생이 직접 공개한 문자 메시지 된 종합편성 채널 엠비엔 뉴스 팔 김주하의 진실'에서는 장윤정의 어머니 육흥복 씨의 인터뷰가 공개됐다. 이날 방송에서 육흥복 씨는 내 잘못으로 알고 있다. 딸은 아무 잘못이 없다고 생각한다. 아무리 생각하고 뒤를 돌아봐도 내 잘못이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육흥복 씨는 장윤정과의 법적 갈등으로 인해 동생 장경영 씨의 월급이 압류되고 있다는 것과 관련해 동생 월급 압류가 들어왔다. 그런데 장윤정이 아픈 애기들 써달라고 기부금으로 일억을 냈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슬펐다. 아마 내가 전생에 나라를 팔아먹은 죄인이었나 보다. 나에게는 윤정이라는 딸이 있지만 아들도 있다. 이 아들도 작은 명예가 있다. 이 아이의 명예를 지켜주고 싶다며 지난 이 년간 장윤정과 지속적인 공방을 벌인 것에 대해 설명했다. 육흥복 씨는 장윤정과 사위, 손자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냐는 물음에 도경완 아나운서를 사위라고 본 적도 없지만 부족한 윤정이를 안아주고 보듬어줘 감사하다고 고마움을 드러냈다.
또한 이런 자리에서 표현하게 돼 부끄럽기 짝이 없다. 우리 연우가 내 딸 자식이지만 너무 안고 싶다. 안아보고 죽으면. 김주하의 진실'에서는 장윤정의 어머니 육흥복 씨의 인터뷰가 공개됐다. 드디어 밝혀졌다. 장윤정 엄마 장윤정과 이 년째 법정 공방 이유? 남동생 월급 압류 때문. 가수 장윤정 어머니 육흥복 씨가 심경을 고백했다. 지난 사 일 방송